안녕하세요, 보물농장입니다. 아, 오늘 아침에 에, 비닐하우스에 출근하다 보니까 아주 겨울에, 겨울 아침에 안개가 아주 짙게 꼈습니다. 날씨가 오늘은 많이 춥진 않지만 햇볕이 안 나다 보니까 좀 음산합니다, 날씨가. 아, 어제 비닐하우스에서 왕토란 모종 작업을 하다가 점심에 출출해서 간식으로 뭐 먹을까 생각하다가 복숭아가 먹고 싶어져 가지고, 복숭아를 먹고 싶은데 겨울에 복숭아를 먹을 수가 없어서 어, 마트에 가서 이 복숭아, 이 황도, 이 통조림을 한 통 사가지고 이거를 간식으로 먹었습니다. 어, 아주 달달하니 굉장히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이, 이 통조림을 이 먹고 나서 이 깡통이 굉장히 이쁘고 귀여워서 요거를 그냥 버리기가 좀 아깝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뭐 할까, 이거 어떻게 활용을 할까 생각을 하다가, 어? 이 깡통? 이거 갖고 한번 난로를 한번 만들어 볼까? 아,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아, 이제 하우스에 와가지고 간단하게 이 복숭아, 아, 이 깡통, 이, 이걸 가지고 어제 이 초미니 화목난로를 한번 만들어서 시연을 해봤습니다. 결과가 어떻게 됐을까요? 성공했을까요? 궁금하시죠? 어, 시연을 해봤는데 정말 저도 깜짝 놀랐습니다. 어, 불이 요 조그만 깡통에서 불이 타는데 온도를 재보니까 최대 오백 도까지 나오더라고요. 그, 요 나무젓가락, 요 나무젓가락을 가지고 태워봤는데 요걸 갖고 태웠는데도 오백 도까지 온도가 나오더라고요. 정말 저도 깜짝 놀랐고 굉장히 신기했고 굉장히 재밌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복숭아 캔 깡통, 이런 거 구하기 쉽잖아요. 뭐 이렇게 요 꽁치 담은 이 깡통도 있고, 어, 그래서 요걸 가지고 화목난로를 만들어 봤는데, 이걸 가지고 화-, 물론 온도가 높기 때문에, 어, 화목난로의 기능을 하기는 하지만 어떤 화목난로를 만들어서 사용하라는 개념보다는, 아, 이 깡통, 이 복숭아 깡통 난로를 만들어 봄으로써 이 불의 원리, 이 불의, 불을 이해하는데 많은 도움이 되겠다. 그리고 화목난로를 만드는데 굉장히 도움이 될 수 있겠다 생각해서 이 동영상을 찍어 보기로 했습니다. 요게 제가 어제 만들어서 사용해 본 깡통 난로입니다. <laughs> 이게 무슨 뭐 난로라 그러니까 좀 이상하긴 하지만 그래도 난로 난로죠. 열기가 오백 도 이상 나왔으니까. 그래서 이제 요걸 가지고 시연을 해봤는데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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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결과가 흥미롭고 놀라웠습니다. 그래서 이 만드는 과정을 한번 이 영상으로 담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분리하면 <laughs> 그냥 깡통하고 요 연통이 전부입니다. 뭐 아무것도 없습니다. 이렇게. 자, 그러면 아주 초미니 이 깡통 화목난로를 지금부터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후! 이게 화목난로라고요? <laughs> 자, 먼저 이 깡통 난로 만드는 데 필요한 재료하고 공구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제 제일 중요한 요 깡통입니다. 이런 복숭아 통조림이든지 아니면 이런 뭐 통조림, 꽁치 통조림이네요. 요거는 요런 이 깡통 하나가 필요합니다. 지금 이 꽁치 통조림 같은 경우는 굉장히 또 요게 유용한 게 뭐냐면, 여기에 보시면 이 통조림, 꽁치 통조림을 요리할 때 물 붓는 곳 해가지고 이렇게 표기가 돼 있더라고요. 보이시죠? 요 선까지 삼백 밀리리터까지 이 물을 부어서 이 통조림을 만드는 것 같아요, 요리를. 그런데 중요한 거는 이 깡통이 요 삼백 밀리리터가 이게 삼분의 일 지점이거든요. 그래서 요 깡통의 부피가 구백 밀리리터짜리거든요. 구백 밀리리터, 일 리터가 안 되는 아주 작은 깡통인데, 이제 요 삼분의 일 지점이 이렇게 표기가 돼 있어서 이제 저희, 제가 그 전 동영상에서도 드럼통, 어, 화목난로나 이십, 이십 리터 그 화목난로 만들 때 그 연통을 그 이 깡통 안으로 내릴 때 제가 삼분의 일 지점까지 내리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요 깡통에는 요 삼분의 일 지점이 이렇게 표기가 돼 있어서 굉장히 아주 그, 어, 도움이 되는, 만들기에 편리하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좋더라고요. 자, 그래서 이런 깡통 하나, 그리고 이제 이, 이 연통, 연통 만들 파이프인데, 요 파이프는, 어, 삼십이 밀리미터, 삼십이 파이 하우스 파이프거든요. 하우스 파이프인데, 요 하우스 파이프 사십 센티미터짜리 하나, 요거를 길이를 재보면 요 파이프 길이는 사십 센티미터입니다. 사십 센티미터. 파이프의 지름은, 파이프의 지름은 이 외경이 삼십이 밀리미터, 내경은 약 그 한 삼십 밀리미터 정도 되는 이런 파이프 하나가 필요합니다. 연통으로 쓸 거예요. 이제 재료는 뭐 요 간단하게 요 깡통 하나하고 요 연통으로 쓸 삼십이 밀리미터 하우스 파이프 사십 센티미터짜리 한 개만 있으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이런 식으로, 어, 깡통을 이렇게 연통을 내기 위해, 구멍을 내기 위해서 필요한 이런 금속 드릴 비트, 이런 금속, 금속이나 뭐 나무나 이런 철, 철을 구멍을 뚫, 뚫을 수 있는 이 철 길이, 그쵸? 철 비트, 철 길이죠. 요거는 얘는 장에 갔다가, 장구경 갔다가 장에서 그 이런 공구 같은 거 이 파시는 분이 계셔가지고 보니까 가격도 저렴하고 그래서 꼭 필요한 거라서 하나 사왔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 보면은 다섯 종류가 들어가 있는데, 요게 지금 제일 큰 구멍을 뚫을 수 있는 건데, 요 삼십이 밀리미터짜리 이 구멍 뚫기에 아주 딱 맞더라고요. 그래서 요걸 가지고 이제 구멍을 뚫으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요 깡통에 에, 거의 삼분의 일, 삼분의 일 지점까지 이렇게 깡통을 따는 거는, 요거는 깡통이 적으니까 이런 핸드, 핸드 그라인더로 어, 따도 되지만 이 깡통이기 때문에 이런 깡통 따는 요런 캔 따는 요런 것도 있죠. 요런 거, 요런 거 가지고 따면은 아주 쉽게 딸 수 있습니다. 그리고 <laughs> 요 나무 토막은 요 이제 깡통을 따서 안으로 접어 넣을 때 요, 요거를 받치고서 망치로 쳐주면 안쪽으로 쏙 말아 넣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이제 나무, 나무 이렇게 해가지고 깡통에 맞는 이런 나무 찾아서 이렇게 반 정도 잘라 가지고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자, 공구도 뭐 그냥 간단하죠. 그래서 한번 지금부터 어, 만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요 깡통은, 이 통조림은 아직 뜯지 않은 건데 일단은 뜯어서 보면서 이 난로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황도 통조림입니다. 음, 맛있습니다. 통조림도 먹고 난로도 만들고. 먼저 이 깡통 딸 부분하고 그 다음에 연통 꽂을 자리를 표시하겠습니다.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자, 이렇게 표시를 해줬습니다. 그래서 요 삼분의 일 되는 지점까지 표기를 해줬는데, 요 부분을 따내는 게 아니고 요 둥그렇게 요 부분, 요 부분을 따서 요 부분을 밑으로 접어 놓으면 됩니다. 자, 이렇게 삼분의 일 지점을 깡통 따는 거로다가 이렇게 땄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부분을 안쪽으로 접어주면 됩니다. 난로 입구를 이제 접어 넣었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구멍을 뚫겠습니다. 자, 이렇게 연통 꽂을 구멍도 뚫었습니다. 연통을 꽂을 차례인데, 연통을 꽂을 때 이 깡통의 삼분의 일 지점까지 이 내려주면 되는데, 지금 이 깡통의 높이가 십일 센티미터, 그러니까 삼분의 일이면 삼, 십이 센티미터면 삼, 사 센티미터, 그러니까 삼 센티미터에서 사 센티미터까지 내려주면 됩니다. 그러니까 요 연통에, 연통에 깊이를 표기를 해줍니다. 자로 재서 제가 요거는 지금 어제 쓰던 거라 표기를 해놨는데 일 센티미터, 이 센티미터, 삼 센티미터, 사 센티미터, 오 센티미터. 그래서 요 부분 사 센티미터, 요 사 센티미터까지 내려주면 되는데, 이, 이 화목난로에서 이 연통을, 어, 깊게 꽂느냐 낮게 꽂느냐에 따라서 이 불의 화력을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따가 요거를 깊게도 한번 꽂아보고, 깊게 꽂았을 때는 불이 어떻게 변하고 얕게 꽂았을 때는 이 화력이 어떻게 변하는지 한번 예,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깡통 난로를 다 만들었으니까 한번, 어, 잘 타는지 한번 시연을 해 보겠습니다. 어, 이렇게 밑에 깡통에다가 예, 흙을 채워 가지고 이걸 고정을 시켰습니다. 그리고 지금 여기는 책상 위니까 또 화재의 염려가 있고 위험하니까 이렇게 흙을 놔서 요 위에서 시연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깡통을 설치하고, 그 다음에 일단은 연통을, 연통을 사 센티미터 깊이에다 꽂아 보겠습니다. 아, 참고로 <laughs> 요 연통은 그 저기 길거리 가다가 어느 분이 쓰레기통에다 그 이 저기 뭐야 수도 배수관 밑에 있죠. 그거를 버렸는데 보니까 아, 여기에 무게도 덜 나가고 가볍고, 그리고 길이도 딱 맞아요. 요게 사십 센티미터. 그리고 요 끝이 이렇게 휘어져 있어서 <laughs> 아주 요 연통 만들라고 어느 분이 저한테 버린 것 같아요. 그래서 얼른 주워 왔습니다. 요거를 일단 사 센티미터 깊이에다가 마치겠습니다. 자, 난로를 필 나무젓가락입니다. 나무젓가락, 나무젓가락으로 난로를 예열을 해 보겠습니다. 자, 요 깡통 난로의 크기를 알기 위해서 아르바시를 하나 여기다 꽂아 놓겠습니다. 자, 나, 자, 요 나무젓가락을 잘게 잘라서 일단은 불 피우기 할 때, 어, 제일 중요한 게 예열을 해준다 그랬죠? 예열을 해줘야 이 난로 안에서 상승 효과가 생겨야 이제 연기를 빨아들일 수 있는 준비가 되죠. 그 상태가 돼야 난로 불이 이제 본불로 이어지는데, 어, 그래서 충분하게 잘 타는 이 자, 자른 나무, 마른 나무나 이런 걸로, 요런 잔가지로다가 예열을 해주는 게 되게 중요합니다. 지금 이제 요거는 미니 난로니까 이렇게 옛날 우리가 그 시골에서 쓴 통성냥 있죠? 통성냥을 이렇게 쏘시개로 조금 넣어도 좋습니다. 불 붙이기가 굉장히 더 쉽겠죠? 이런 성냥. 자, 이제 밑불이 잘 붙었습니다. 그래서 나무를, 나무 젓가락을 계속 넣어 보겠습니다.
라고 봅니다. 자, 지금 연기는 조금씩 나고 있습니다. 불길이 화구 쪽으로 빨려 들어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지금 잘 타고 있는데 요 깡통 옆에 서 있는 나무젓가락을 보면 요 깡통 난로의 크기가 얼마, 얼마나인지 알 수 있겠죠? 지금 상태에서 한번 온도를 재보겠습니다. 삼백이십오, 삼백칠십육, 삼백오십, 삼백칠십, 사백오십일, 사백오십, 사백오십칠, 사백오십구, 사백오십구, 사백오십육, 사백육십, 사백육십칠, 사백오십일, 사백오십사, 사백오십구, 사백육십칠, 사백칠십, 사백오십, 사백칠십육, 사백팔십팔, 사백구십구, 사백구십오, 오백, 오백오. 와, 오백오 도까지 찍었네. 와, 대단합니다. 오백을 찍었어요. 지금은 연통 깊이를 아래로 삼 센티미터를 내렸을 때에 내려서 지금 불을 떼보고 있습니다. 불이 훨씬 더 사 센티미터를 했을 때보다 잘 빨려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 지금 난로의 온도를 한번 재보겠습니다. 오백사, 사백구십일, 사백구십칠, 사백칠십구, 사백구십, 오백이, 오백사 도, 오백십육, 오백삼십삼 도, 오백사, 오백오십, 오백육십, 오백칠십, 오백팔십.
오, 하이. 더 이상 찍히지가 않네요. 오백 도가 넘었습니다. 젓가락으로 태우는데, 나무젓가락으로 태우는데 육백 도가 넘어갔습니다. 하이로 해서 온도가 더 이상 찍히지가 않는 상황까지 갔습니다. 어, 연통 길이를, 연통을, 어, 아래로 삼 센티미터로 내렸더니 온도가 육백 도 이상 올라갔습니다. 화력이 훨씬 더 세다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이 드럼통 화목난로의 비밀입니다. 어, 어떤 분들이 댓글에다가 이게 무슨, 응? 정보냐, 응? 그렇게 댓글 다신 분이 계신데, 어, 단순해 보이, 만드는 게 쉽고 구조적으로는 아주 단순해 보이지만 이 드럼통 난로에는 우리 옛날 선조들의, 조상님들의 지혜가 담겨 있습니다. 이 드럼통, 이 깡통 난로를 통해서 제가 알려드리고 싶은 거는 이 연통의 중요성, 연통을 어떻게 설치하느냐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지금 요 작은 깡통 안에서 타고 있는 요 조그만 공, 구백, 구백 밀리리터의 작은 공간에서, 어, 나무젓가락이 타고 있지만 온도는 무려 육백 도가 넘어갔습니다. 이십 리터 미니 드럼통이 굉장히 커 보입니다. 이십 리터도 백 리터짜리 드럼통하고 비교하면 애기, 애기 같았는데 이십 리터도 요 구백 밀리리터짜리 통조림 캔에 비교하니까 또 거인같이 보이네요. 자, 지금 상태에서도 다시 한번 온도를 재보겠습니다. 화로의 온도를, 난로의 온도를 재보겠습니다. 사백십오, 사백이십팔, 사백구, 사백삼십팔, 오백십사, 오백사십, 오백오십, 하이 육백 도가 넘었다. 오백 도가 넘어서 육백 도가 넘어서 이 온도계로는 측정이 불가합니다. 자, 깡통 안의 불 상태는 잘 타고 있습니다. 연통에서, 연통에서는 연기가 나지 않고 열기가 탑니다. 여기 연통의 온도를 보겠습니다. 백육십, 백, 이백 도, 연통 안에 온도가, 연통 안에 온도도 백 도 이상, 이백 도까지 올라갑니다. 자, 지금 나무가 다 타서 또 나무를 넣겠습니다.